이거 몰랐다가 전셋집에서 후회했습니다. 제가 첫 전세로 들어간 집은 삼십 년이 넘는 구축 빌라였어요. 저렴한 가격에 나와 급하게 계약했는데 기존에 살던 임차인이 집을 빼고 나서 입주하고 보니 집이 난장판이었어요. 곰팡이, 벌레, 관리 안 된 집 상태까지 후회했습니다. 저와 같은 실수 안 하려면 세 가지만 기억하세요. 첫째, 곰팡이 벌레 체크 필수. 기존 임차인이 살고 있다면 양해를 구하고 더욱 꼼꼼히 보셔야 해요. 특히 가구, 가전 뒤, 창틀에 고의적으로 가려놓은 곰팡이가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꼭 체크하셔야 해요. 만약 싱크대나 베란다에 벌레약이 있다면 벌레 출몰 확률이 높을 수 있어요. 둘째, 낮, 밤 둘 다 방문해서 보기. 낮엔 조용하지만 밤에 영업하는 유흥가가 많거나 취객들이 많이 지나가는 곳일 수 있어요. 낮밤 둘 다 직접 가서 분위기 확인은 필수예요. 셋째, 급하게 계약 금지. 뒤에 이 집 보러 오는 사람들 줄 서 있어요. 이 가격이면 빨리 가계약금 보내서 찜하셔야 해요. 이런 멘트에 절대 휘둘리지 마세요. 시간적 여유를 두고 집을 미리미리 보러 다니는 게 중요해요. 마음에 든다면 사전에 특약사항을 미리 협의 후 가계약금 입금하세요. 전세 한 번 잘못 들어가면 이 년 내내 고생합니다. 여러분은 이 영상 보고 신중하게 집 계약하세요.